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디스입니다 레고마블 슈퍼 히어로즈2 이번 영상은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 볼륨 2 DLC 캐릭터팩 영상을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가볼까요? 자 일단은 처음에 로켓라쿤 레베저 버전인데요 자 보면은 자 캐릭터 프로필 실험 대상 시험대상 어쩌고저쩌고는 89, 89P13은 외계인 종족이 지구에서 포획한 미국 너구리로서 핫볼드 행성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인공두뇌를 이식받고 유전자 변형도 받은, 아, 그래. 어, 그는 자의식이 있는 지성을 획득하였고 스스로를 로켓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고생 때문에 성격이 혼란스럽고 비틀리고 분노가 가득 차게 된 로켓은 돈을 위해 싸우는 총잡이입니다. 인크레더블 헐크에서 처음 나왔다고 하네요. 로켓나 로켓나콘 음. 자속성 은색 레고 파괴 전기 파기, 파기 어, 수리 비행 갈보리 리프트 아우 라쿤이 어, 은근히 기능이 많어 은근히 기능이 많네요. 아, 아이고 보면은, 일로 와. 어. 야, 공격은, 근접 공격은 울버린이야. 근접 공격 울버린이야. 총 쏘는 울버린인데? 어. 야, 일단은 라베저 이 버전이고요. 아이고. 어. 협동 공격은 이런 느낌이네. 얘가, DLC 버전 말고, 그냥, 그냥 버전이 있죠. 로켓나무. 그냥 오리지널 버전이 있는데 뭐어 딱히 뭐 달라진건 없.. 달라진건 없어요 그냥 코스튬만 달라 코스튬 버전만 좀 달라졌을 뿐인데 이게 처음 DLC가 아닌 처음 나온 버전이고 이게 DLC 레바저 버전이에요 요런 어 느낌 그니까 러 영화에서 나온 버전이라는건데 뭐 딱히 그렇게 막 엄청나게 차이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말씀드린 것처럼 코스튬 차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 어 협동 협동은 이런 느낌이네요. 자. 자 일단은 기본 공격으로 총을 쏘고요. 총을 쏘고 기운적 공격으로 클로를 쓴다. 클로를 써서 공격을 한다가. 그리고, 오, 야, 연속 공격을 하는데, 점프 공격으로는, 이런 식으로, 팍. 어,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또 전기를 쏜다. 최차의 공격으로 전기를 쏜다. 라는 거. 그리고, 수류탄을 던져. 수리탄을 던져서, 은색의 물체를 파괴할 수가 있다. 은근히, 라쿤이, 이번, 레고 마블 작품에서 할수 있는 게 많아요. 음. 아까 어보 여기 프로필에서 봐 보셨, 보셨다시피 특수 능력이 꽤 되고요. 핵심 속성 그리고 얘가 비행도 된다. 비행도 돼가지고 어, 진짜 만능이야 은근. 어, 은근 만능이네요. 아무튼, 요런 캐릭터라는 거. 요런 캐릭터라, 요런 캐릭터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에고. 에고. 에고 더 리빙 플랜이시죠? 자, 보면은, 별명 없음. 이게 스토리나 레벨에서 좀 나왔으면 좋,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에고라는 좋은 캐릭터를 스토리에서 안 써먹고, 이렇게 캐릭터로만 내놓다니. 자, 아무튼. 에고. 일단 룩부터 볼까요? 룩부터? 아니, 아 잠깐만. 선택부터 하자. 선택부터 하고 룩. 그러니까 영화에서 나왔던 그그 그 느낌. 그 느낌 그대로 재현을 해 놨죠? 어. 배우의 그 느낌을 재, 재 레고로써 재현을 해 놨고 보면은 자, 캐릭터 프로필. 레고는 셀레스티얼의 존재이며 스타로드의 아버지입니다. 에고는 자신의 진정한 목적은 우주를 통해 셀레스티얼 능력을 확산하고 삶의 다른 형태를 제거하는 임무인 익스팬션을 완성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스러드는 이 임무를 강력하게 반대합니다. 에고는 행성의 형태를 취하지만 그는 여행 및 다른 생명체와의 사규, 상호작용을 위해 자신의 인간형 아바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첫 등장 코믹은 이거 디 l 시 캐릭터라서 그런지 이거 뭐 딱히 써있지는 않아요. 아, 그면 핵심 속성으로 하이퍼 점프 하이퍼 점프, 갈고리 리프트, 비행 벽 파괴, 줄 만들기, 구 어, 그리고 힘, 표적 어, 대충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의 캐릭터네요 자, 에고 보면은 일단은 비행이 됩니다 비행이 되고요 하이퍼 점프가 돼요 거치가돼서이런 식으로 점프한다면 날 수가 있다. 다른 거. 그리고 아, 밑에 오브젝트가 있는 밑으로 내려가. 공격은 이런 식으로 어. 근접, 공격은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고, 요런 식으로 먼 거리 공격을 한다. 먼 거리 공격을 하고요. 팜! 어우 야이 예, 원래 해 아이덴티티가 행성이잖아요. 점프 공격은 행성으로 변해서 요런 식으로, 요런 어, 식으로 어, 엄청 특이하네요. 어. 잘 만들었다. 행성으로 미니 행성으로 변해서 눌러버리기, 눌러버리기, 야, 그리고 어. 스페셜, 스페셜 공격은 이런 식으로 미니 행성으로 변해서 어. 굴러다니기, 굴러다니기. 어. 눌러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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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니 행성으로 변해버리기. 아 어. <laughs> 요런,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 있다. 어, 요런 느낌이 있다. 하이, 하이, 하이. 아무튼, 요런 느낌의 캐릭터네요. 자, 다음으로 크래글린. 크래글린. 보면은, 자, 읽어볼까요? 캐릭터 프로필. 용두의 레베저 1등, 아, 개구나. 1등 항에서 크래글리는 선장에게 충성을 바칩니다. 그가 실수로 용두에 저항하는 레베저 반란을 촉발했을 때, 크래글리는 사죄하는 의미로 용두를 도왔고, 탈출하는 로켓 라콘을 체포했으며, 에고를 상대로 한 전투를 지원했습니다. 라고 나와있네요. 덩굴 자르기 표정. 나 속성이 이런데. 어, 영화에서 어떤 캐릭터였는지 기억이 나... 기억이 나요. 자, 그러면 일단은 써보는데, 기본 공격은 총이네요, 총. 총이고, 근접 공격으로 칼을 쓴다. 어, 어, 나쁘지 않은데? 뭐칼 어, 쓰는 거 나쁘지 않은데? 어, 그리고 스페셜의 공격으로, 오, 어, 연도가 쓰는... 야카와사를 쓰는데요? 연두가 쓰는 야카와사를? 어 아, 아, 연두랑 비슷한데? <laughs> 어. 어 아무튼 요, 요런 느낌의 캐릭터다라는 칼로 찍어버리기, 찍어버리기. 오, 오. 어, 아무튼 이런 느낌, 요런 느낌의 캐릭터. 로고는 이런 느낌이고요. 자, 다음으로 스타카오거든. 무슨 캐릭터지? 스타카오거든? 자, 프로필 자, 원래 레비저이자 스타카르 레베저 클랜의 지도자인 스타카르 오고르드는 크리로부터 평생 노여로 잡혀있던 윤두를 구출했습니다. 윤두가 레베저 코드를 어기자, 아, 마음의 상처를 입은 스타카르는 그를 추방시킬수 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영화에서, 영화에서, 어, 스텔론? 시버스터 스텔론이 맡았던 역이네요 역을 맡았던 시베스텔, 시베스터 스텔론 배우가 배역을 맡았던 그 캐릭터네요 어. 자 테크놀로지 표정 어, 근데 진짜 잠깐 나왔었는데 이, 이게 캐릭터로 이렇게 나와버리네 아무튼 기본 공격은 총을 이렇게 쏘는 거고 찍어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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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버리기고 스페셜 공격은 어 이런 식으로 어, 그냥 어 바주카 포를 한방 이렇게 쏘기, 쏘기네. 어, 별거 없네. a sense 뭐 그냥 뭐 딱히 별뭐 그렇게 게임 상의 능력이 그렇게 많이 있는 캐릭터는 아니네요. 뭐어런러느낌의 음, 캐릭터고요. 자, 다음으로 스타로드 레베저 복장의 스타로드 버전 스타로드네요. 나 보면은 스타로드가 피터 퀼은 캐릭터 프로필 볼게요. 캐릭터 피터 퀼은 스타, 셀레스티얼 아버지와 지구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이어받은 피 때문에 우주의 매력에 빠진 그는 우주의 적이 되었고, 연두의 레베저 클랜 용병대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자신을 스타러드라고 부르는 퀼은 우주를 지키기 위해 싸우는 자유의 전사들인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를 형성하고 그들을 지휘하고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핵심 속성으로 표적, 독가스 비행, 에크로벳. 이렇게 나와있네요. 자, 그리고, 보면은, 기본 버전이 있죠. 기본 버전을 보면은, 뭐, 똑같아요. 딱히 뭐, 바뀐 건 없습니다. 아까, 로켓나쿤과 똑같이. 딱히 뭐, 바뀐 건 없고. 요, 첫 등장 코믹이 2004, 아, 2004년이라 스타로드가 되게, 이? 어 되게 얼마 안된 캐리였어. 어, 2004년이네요. 어, 아무튼 그레이토 그리고 그냥 스타로드 이렇게 이렇게 그냥 어, 그냥 롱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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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LC 아이고 협동 뭔 여우. 룩만 좀 바뀌었다 룩만 바뀐 느낌이다 이건 라바즈 버전이고 이거는 기본 버전이고 그리고, 이거는 이거 상의를 벗었을 때 그레이탑 그레이탑 버전이고 자자 기본으로 요런식으로 총을 쏘는 기본 공격을 하고요 근접 공격, 근접 공격을 하고. 오, 얘는 점프 공격이 이런 식으로 다양하다. 점프 공격이 멋있다. 스타로드, 스타로드가 점프 공격이 멋있다. 이런 거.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아, 이렇게 비행이 가능하다. 비행이 가능하네요. 비행이 가능하고. 비행이 가능하고. 그리고. 아, 이런 식으로 비행을 했을 때, 비행을 했을 때 이렇게, 어, 가면을 쓰고, 내려올 때, 이렇게 가면을 벗고, 어, 이런 식으로 또다 된다. 라는 거. 짠. 짠. 뭐, 어, 물론 처음에 선택했을 때는, 처음에 선택할 때는 가면을 벗은, 아니까 아니 그러니까 가면을 쓴 채로 이렇게 선택이 되는데 내려올 때는 벗는다, 입는다. 이렇게. 그리고 어 이런 식으로 중력탄을 날릴 수 있다. 어, 중력탄을 날릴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스타로드의 귀여운 점 하나. 스페셜 무브로. 이렇게, 음악을 들을 수 있다. 음악을 들으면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할수 있고, 주변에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애들이 댄싱을 합니다. 어, 적, 이거는 적도, 적도 역시 댄싱을 해요. 요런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이거는, 어, 이렇게. 얘도, 얘도 마찬가지로. 이건 할 때마다 음악이 바뀌어요. 음악이 바뀝니다. 짠짠짠, 짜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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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귀엽지 않나요? 어, 돌아다니면 이런 식으로 춤을 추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런 식으로 리듬을 타. 리듬을 탄다. 라는 거. 주변을 주변을 파티장으로 만드는 여능 여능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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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나 가만히 계라 가디언즈 브 갤럭시에서 나왔던 어, 볼륨 믹스는 웬만해서 다 나온 것 같아요. 랜덤으로 나오긴 I 하는데. So 어, 이런 식으로 랜덤으로 나오긴 하는데, 한 다섯 곡 정도 나오나? 뭐, 그런 것 같더라고요. 한번더 해볼까요? 음 helmets are so 아 a n c y 이 helmets a 이게 e l m e t s are so 이게킬링포인트로 are so f a n 이 h e l m 다이 h 이네 털크. 털크가 마지막이네, 털크. 자, 털크. 얘는 어떤 캐릭터일지. 어, 캐릭터 프로필. 론두 레베저 클랜의 멤버인 털크는 그들의 모험 내내 연두에게 충성을 바쳤습니다. 연두에 대한 반란이 일어났을 때 털크는 가담하기를 거부했고, 네빌라의 공격을 받고 투옥되었습니다. 아, 얘가 마지막에 있었던, 충신 캐릭터였나? 아, 기억이 잘안 나는데. 아무튼 그런 캐릭터라고 하네요. 에크로브의 표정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아직도 춤추네? 아니구나. 근데 어. 기억 뭐 무슨 보니까 기억 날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아무튼 털크라는 캐릭터네요. 이렇게 나와 있고 기본 공격은 이런 식으로 총을 쏘고요. 역시나 기본 기보... 가까이 가면 금적 공격. 이식으로 하고 스페셜 무브는 오숙 속사 아 어, 속사 멋있었다 오 어, 속사 멋있었어 우 어, 점프 공격도 어. 점프 공격 멋있는데요 음이 엑스트라 캐릭터 치고는 생각보다 어, 멋있게 나왔는데 오, 캐릭터 무브가 어, 멋있게 나왔어 끝까지 모으지 않으면 실패 짠? 오. Right. 자, 아무튼 요런 느낌의 캐릭터다 라는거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 볼륨 2 DLC 캐릭터 팩 영상을 찍어봤고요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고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면 앞으로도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 만들어서 차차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